에바다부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바다부의 김유석입니다. 보는 사람, 시인들의 천국, 에바다부를 소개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에 첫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한 에바다부는 현재 농인 팔십 명 출석에 재적 백사십 명으로 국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농인부서로 성장했습니다. 규모뿐만 아니라 아홉 명의 농인 사역 목회자를 배출할 정도로 내실을 다져왔습니다. 지난 삼십오 년간 서른다섯 개의 단기 선교팀을 파송했고 윤명범 선교사를 파송하여 베트남 최초의 농인 목사를 세웠습니다. 내부적으로는 농인 최초로 제자훈련 수료생이 순장을 담당하며 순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마르지 않는 샘물이라는 농인용 성경공부 교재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고 있고 전국 열 개 농인교회에 보급하면서 우리나라 농인사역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수어 자막방송을 통해 전 세계의 충현교회의 예배를 수어로 송출하면서 농인 복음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 찬양 드립니다. 사랑과 충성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에바다부는 사랑과 은혜가 넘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으로 섬기는 사랑 사반 소개합니다.
수학을 배우고 함께 하나님을 섬겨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바다부 천사반입니다. 저희는, 저희는 기쁨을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